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비 엘리 엘리입니다. 오, 오늘은 알까닭, 알까닭, 알을 까는 닭, 알까닭이에요. 과자도 먹고 이렇게 해서 달걀이 나오는데 쭉 가서 계란 프라이가 나왔어요. 그럼 실패. 닭이 나왔다. 성공.
병아리 아니에요?
병아리 나왔다. 성공. 이거 가, 무, 묵은?
어, 얘 운다.
아니, 저기 이거 넣어야죠.
얘 울잖아요. 왜 이렇게 눌러요?
자, 뭐래? 그 메리님과 저랑 할 거예요. 묵은 하나 한 번, 찌는 두 번, 보자기는 세 번. 가위바위보. 아, 네, 한 번 해요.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. 뭐, 뭐, 뭐. 아이. 가위바위보. 어. 가위바위보. 오른손입니다. 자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이렇게 나옵니다. 제발. 별이 일 점입니다. 일 점. 아니, 진짜, 야, 메리야, 씨.
<laughs> 죄송합니다.
어디서 진짜 닭처럼 되고 싶나?
닭을 쳐야죠. 믹스를 가위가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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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딱 소리가 안 나는데?
안 됐어요. 했잖아요.
되는데? 야, 빵점.
저 이 점, 일 점.
오케이. 왜 일 점이에요?
경훈이 한 게 일 점.
어, 너도 일 점이야.
응.
아, 이렇게 넣는 거야?
넣어서 이상해. 가위바위보.
오케이.
가위바위보. 두 번만에 나오면 돼요. 어떨 때 한 번, 한 번만에 나왔어요.
<laughs> 뭐지?
계란 프라이는
예! 이 점! 뭐지? 어, 바람 나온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여러분, 이제 나왔어요. 드디어. 아리, 저도 이 점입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오 점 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
맞아요.
가위바, 아이, 이겼다.
맞아요.
가위바위보.
병.
에스, 삼 점입니다.
뭐지?
저 진짜 행운소인가 봐요.
왜 계속. 근데 우리 왜 계속 병아리만 나오냐? 주작 아니야, 이거?
아, 주작 아닙니다. 하나도 주작이 없습니다.
우리 둘 다 자작, 주작 안 했는데 왜 계속 불, 병아리만 나오냐, 둘 다.
가위바위. <laughs> 음, 음, 음.
가위,
아니야. 하나, 둘, 셋,
가위바위보.
네, 이번에도 제가 한번 이기는 겁니다. 이겼다!
사 점이면 이건 이기는 거예요?
오 점이잖아.
아, 그래? 네? 이제 사 점이잖아.
아, 그래? 한 번 더 하죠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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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가위바위보. 어, 어. 가위바위보. 어, 어, 음. 가위바위보. 어, 어.
그러면 계란 프라이는 마이너스 일 점. 마이너스 일 점이라고 해요.
아, 이런 게 어딨어. 오 점입니다.
아, 졌어요, 제가.
야윙야.
제가 가위바위보 진짜 못하는데, 진짜 보자기로 이기고, 그 다음에 그런 걸로 이기라니. 참, 가혹하네요.
어, 이거.
제가 가위바위보 못하는데, 그것도 가위바위보 진짜 잘하는 엘리님이라 해갖고.
야, 가위바위보 별로 못해요, 진짜. 자, 이거는. 이 알까닭. 체험판이었습니다.
응? 아,
음, 여러분도 해보세요.
진짜 맛있, 진짜 재밌어요.
맛있대. 나이 맛있대요, 잔인해. 나도 치킨 먹지만. 음.
너 치킨 좋아하잖아.
음.
이 며칠 전에 치킨 먹, 어제도 먹었다며.
음. 자, 여러분도 제가 설명해드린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안녕. 엘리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